여러분들 어제 공지 보시면 알겠지만은 8월 21일 목요일 오늘 점검하는 시간이 원래 오후 1시였던 거 여러분 아시죠? 근데 오전 10시 25분에 바로 오픈이 해버렸습니다. 그래가지고 헐레벌떡 뛰어왔죠. 근데요 여러분들, 12시에 못 볼 줄 알았던 콜헨 불꽃놀이 온타임 이벤트 지금 한번 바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12시 21분이거든요. 25분에 나타난다고 하니까 지금 바로 콜헨으로 가볼게요. 앙? 가자 가자 가자. 콜헨 뭐 한 이쯤에서 잘 보이겠지? <clears throat> 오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 이쁘네. 오, 이뻐요. 캠프파이어. 여러분 그리고 캠프파이어 앉아있으면은 이벤트 하나 있거든요. 여기 캠프파이어 300초 앉아있으면은 이거 컬러풀 이거 준다고 합니다. 아마 이걸로 만드신 것 같아요. 다들 불꽃놀이 보러 오세요. 아이씨. 어우씨, 갑자기 이렇게 많이 와. 하위. 제가 다 불렀어요.
캠프파이어 300초 이벤 보고. <clears throat> 저기도 만들었다. 넘얍냉. 넘얍냉. 헤르몽 어서오고. 오오! 어두워졌다. 나 운치 있게 절로 갈래. 에헤. 불꽃놀이 언제지? 지금 25분 다 됐는데? 25분 35초? 지금 25분 39초 40초 지나가고 있습니다. 25분에 올라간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. 불꽃놀이 왜 안 해줘요? 안 해줘! 공지도 안 함. 1시까지 안 해줄라 했던 거 12시 되는 거 생각 못한 데브캣. 3시 25분이라고? 뭔 소리야? 어! 어! 오! 야, 하잖아. 누가 5, 5, 5, 6, 5, 4, 3, 2, 우후! 야, 노래 꺼라! 끝이야? 끝이야? 어. 우후! 야, 이쁘다! 노래 꺼! 노래 더 감성적인 거 없음요?
우리 나오짱 이름 뭐였더라? 어쨌든 마스코트 언니짱. 우! 미끄러진 손. 퍼거스. 오, 몰리년. 몰리씨. 누구야 쟤? 아, 걔 꼬맹이. 꼬맹이 이름 뭐였더라? 얘 누구였더라? 글리트린 상점인가 머시 걔 같기도 하고. 그 책 좋아하는 애. 아, 라사! 라사님! 대라사. <laughs> 라사다. 아, 얘 걔잖아. 양치기. 양치기 소년. 던컨 할아버지. 얘 누구였더라? 오! 오! 오, 크다! 왕! 와! 이야. 끝! 끝났나? 해치웠나? 해치웠나? <laughs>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 즐기시길 바랍니다. 너무 좋네요. 재밌네요. 다들 타르타르.
자, 여러분들 그러면은 질마하세요. 자, 여러분들 저 소소하게 유튜브 하는 아따인데 쇼츠 만들게 인사 같이 해주시면 안 될까요? 구독과 좋아요 최고. 따봉. 그럼 유바. 아이고, 안녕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안녕. 안녕. <laughs> 바로 쇼츠 만들러 갈게요. 안녕. <laughs> 불꽃놀이. 야. 어? 바로 뛰어.